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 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6절에서 28절입니다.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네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산 아들의 어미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오늘 내용은 이 솔로몬 이야기를 할 때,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다 라고 할 때 실제로 그가 어떤 지혜를 가졌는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이야기고요. 사실 너무 유명합니다. 너무 유명해서 소위 솔로몬의 판결이라고 이제 널리 알려진 그런 이야기죠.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이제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로는 지금 찾아온 그 여성들이 그 소위 말해서 매춘부였다는 거예요.
매춘부가 왕 앞에 나와서 이 재판을 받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현실적인 이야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나라가 작았다고 해도 이런 일이 이제 일반적으로 있진 않을 텐데, 아마도 어떤 그 실제 이런 비슷한 일은 그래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뭐 그거를 완전히 없는 이야기다라고 할 수는 없고, 하나의 어쨌든 그 디테일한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디테일한 이야기가 있었고 여기에 대한 판결도 바로 이런 식으로 내려졌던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그 하나의 지혜인데, 솔로몬이 이제 지혜인데 가지고 있었던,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확인했던 바대로 솔로몬은 본래 무력을 쓰는 왕이 아니었어요. 지력을 쓰는 왕이었지. 그런데 만약 그가 머리가 좋은 사람인데 이 좋은 머리를 가지고 백성을 억압하거나 착취하는 데 썼다면은 그거는 지혜로운 왕이라 불릴 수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잠언에서도 우리가 확인하는 것처럼 정말 제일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머리가 좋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좋은 머리로 이 사람들을 속이고 착취하고 갈취하고 이랬으면은 그건 지혜의 왕이라고 불리지 않았겠죠. 오늘날 우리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똑똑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옛날에 비해서 정말 많이 똑똑해졌고, 특히 그 중에서 머리 좋은 사람들이 또 있는데요. 이 머리 좋은 사람들 중에 사기꾼이 진짜 많잖아요. 저는 이 어느 분야든지 이 사기꾼이 진짜 너무 많다는 것에 좀 놀라고, 사람들이 너무 또 쉽게 속는 것에 또 놀랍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 두 여자가 찾아왔잖아요. 매춘부든 아니면 실제 여자든 어쨌거나 이제 찾아왔는데, 그냥 평범한 여자든 찾아왔는데, 이 찾아온 여자의 지혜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아들을 빼앗으려는 그러한 그 악한 마음을 가진 여자의 지혜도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면 악한 지혜가 있어요. 이러한 악한 지혜가 우리 사회에 도사리고 있는데, 이 악한 지혜로 인해서 엉뚱한 선한 여자가 지금 피해를 볼 뻔했고, 그리고 이제 함부로 이렇게 아이를 빼뜨는 그 여자 품에서 자란 애는 뭐 제대로 자라겠습니까? 계속 제대로 못 자라겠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우리 사회 속에서 이 악한 지혜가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솔로몬은 악한 지혜보다 더 지혜로웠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히 올바른 판결을 내리고 이 정의를 실현할 수가 있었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저는 지혜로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로마서 16장에서 그랬잖아요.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고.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지혜로워야 됩니다. 선한 데 지혜로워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이 솔로몬이 지혜롭지 못했다면 이거는 그냥 뭐 알아서 해결해라 뭐 이렇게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아니면 주술적으로 점을 쳐보자 그러거나, 왜냐하면 그 당시 때 뭐 과학수사 같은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방법이 결국에는 뭐 점치거나 아니면 비과학적으로 허술하게 수사가 되거나 뭐 이거 둘밖에 없는데, 그런 어떤 과학적인 그런 방법이 없어도 어떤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혜 덕분에 인간의 심리와 어떤 그 논리, 뭐 판단력 이런 것들을 이제 순발력 이런 것들을 잘 발휘해서 이 문제를 해결했단 말이에요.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아, 진짜 사람이 이 악도 이렇게 머리를 쓰는데 선한 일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훨씬 더 지혜로워야 되겠구나. 예수님도 누가복음에 보면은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 청지기의 지혜를 막 칭찬하잖아요. 옳지 않은 척, 불의한 청지기도 머리를 쓰는데 빛의 아들들은 얼마나 더 지혜로워야 되겠냐. 그리고 또 예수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비둘기처럼 순결하지만 뱀처럼 또 지혜로워. 한 번도 어리숙하게 당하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항상 지혜를 강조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요즘 세상이 악하고 이 머리 좋은 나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러한 어리석은 뭐랄까요, 그 속임수들에 넘어가지 않아야 돼요. 어리석게. 그러니까 교활한 속임수들이 우리 주변을 정말 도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지혜롭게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남을 돕기 위해서라도 여러분 지혜로워야 돼요. 옛날에 왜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요. 공부해서 남 주자. 근데 공부랑은 좀 달라요. 공부는 이제 학력 경쟁 이런 이야기고, 지혜라는 것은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어떤 그 삶의 기술들 이런 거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니까 부지런히 여러분 뭐 배우고 익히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에 조금 힘을 내야 됩니다. 요즘 세상 사는 거 힘들고 바쁘고 지치니까 생각을 자꾸 뺄라 그래요. 생각하기 싫어하고 고민하기 싫어하고 알아보는 거 싫어하고 분석하는 것도 싫어하고 압니다. 쉽지 않은 거 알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올바른 정보를 알아야 되고요. 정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들을 도와줘야 되는데, 여러분 내가 잘못된 이야기를 해줘가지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하는 게 여러분 얼마나 큰 문제가 됩니까?
솔로몬은요, 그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는 그냥 뭐랄까요, 단순히 더 월등한 지혜 이런 게 아닙니다. 남을 도울 수 있는 지혜예요. 여러분 아무리 똑똑해도 남을 속이면 그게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란 무엇이냐? 남을 도울 수 있는 지혜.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 달라고 기도할 때 사람들이 막 그런 기도를 해요. 근데 대체적으로 그게 너무 이기적이야. 일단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지혜를 자꾸 달라 그래요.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는 평화를 이루고 정의를 이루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지혜예요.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구하고요. 열심히 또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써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많은 기회들을 잘 활용을 해서 정말 여러분, 제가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각자마다 여러분들 이제 처한 게 다 다르잖아요. 할 수 있는 것도 다르고 아는 것도 다르지만 저는 무언가를 열심히 익혀서 남을 돕는 일, 그거보다 정말 값진 일이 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요, 바로 이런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지혜를 추구하는 자에게 정말로 지혜를 주시고 정말로 그를 통하여서 사람들을 도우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겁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어떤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의 지혜로운 판결을 우리가 묵상하였습니다. 세상에는 너무 교묘하고 교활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로 인해서 선량하고 무고한 피해자들이 또한 많이 생겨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과 함께 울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 처한 상황이 다르고 각자 가진 것들이 다릅니다. 하나님, 각자에게 필요한 분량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도록 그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통하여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도움을 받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귀한 지혜로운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보다 선한 지혜를 가진 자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주일 평안한 어떤 쉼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축복누림교회 교인들에게는 또한 잠언 설교가 또 제공됩니다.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그리고 또 축복누림교회 밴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23년 가을에 이 10월부터 이 기독교 입문 교육이 8주 과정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우리 축복누림교회 교인들은 그룹 과정은 이렇게 무료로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 혹시나 기독교 입문 교육 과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 등록서를 따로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면은 그룹 수업이 있고 이제 1대1 수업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러한 그 잘 확인하셔가지고 시간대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떤 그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하셔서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처음 어떤 신앙의 기초를 이 전통 기독교적인 것과 그리고 현대의 어떤 그 신학적인 그러한 결과들을 어떻게 잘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이런 토대를 세우는 교육이니까요. 성경, 하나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딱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을 마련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여러분들이 등록서를 확인해 주시고 또 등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출동 큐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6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